이것은 내가 일본 사는 친구 집에 놀러 갔을 때의 일이다. 우와, 여기 되게 멋지네요.
하하, 한국에도 이런 풍경 많은데 뭘. 곧 있으면 이누나키 터널에 도착한단다.
이누나키 터널요?
귀신 나오는 터널이래.
뭐?
친구야, 인공이 놀리지 마라. 그건 구 이누나키 터널 얘기고, 지금 가는 곳은 새로 뚫린 신 이누나키 터널이야. 귀신 나온다는 터널은 폐쇄된 지 오래란다.
아,
여기도 귀신 나온다고 그랬거든.
그건 다 인터넷에 떠도는 헛소문이야. 아, 저기 보이네. 이제 터널 지나갈 거다.
그렇게 나는 친구 아빠가 운전하는 차에 타고 이누나키 터널을 들어가게 되었다. 그리고
헐, 완전 으스스해.
지금 습도가 높아서 그래.
그런가? 뭔가 좀 오싹한데. 인공아, 왜 그래?
어? 아니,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지? 토할 것 같아. 터널에 들어서자마자 나는 속이 메스껍고 기분이 좋지 않았다. 그리고
어? 저게 뭐지? 사람인가?
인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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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봐.
헉!
<laughs> 인공아!
여긴 어디야? 너희 아버님은?
몰라. 눈 떠보니까 여기였어.
뭐? 이건 대체 뭐야?
<laughs> 여기서부터는 일본 헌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라고 쓰여있어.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나도 몰라. 휴대폰도 먹통이야. 저기 마을이 있더라고. 가서 도움을 요청하자.
눈을 떠보니 친구와 나는 알 수 없는 곳에 있었다. 우리는 도움을 청하기 위해 마을로 들어섰는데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사람이 안 사는 마을 같은데?
<laughs> 너무 무서워. 집에 가고 싶어. 어?
뭐야?
모르겠어. 이게 대체...
갑자기 어떤 남자가 도끼를 들고 우리를 향해 달려들었다. 나와 친구는 정신없이 달리기 시작했고 한참을 달리던 우리는 어떤 집에 숨게 되었는데 갔나?
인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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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봐. 야, 넌 뭐 그렇게 자?
그 남자는?
뭐?
도끼 든 남자 있었잖아!
무슨 소리야?
우리 인공이가 꿈꿨나 보구나.
네?
이제 터널 빠져나간다.
친구의 말에 의하면 터널 안에서 이상현상을 목격한 사람이 한둘이 아니라고 한다. 내가 경험한 건 정말 꿈이었을까? 그 마을은 대체 무엇이며 그 남자는 누구였을까? 그렇게 나는 오늘도 내일도 계속 귀신을 보게 된다.